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 언제간입니다. 오늘은 남편 아들이랑 소풍 갑니다. 아, 소풍 아니지요. 캠핑. 캠핑 가는데 비가 무척 많이 오고요, 지금. 와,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옵니다. 저는 오늘 원래 쉬는 날인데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직장에서 오늘 하루 종일 나와, 나와줄 수 있냐고 하길래 지금 출근하고 있고요. 어, 남편은 조금 우울해 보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이번에 처음 나- 그 아들이랑 캠핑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설레고 기다렸는데 오늘은 첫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그래도 잘 갔다 와야지. 열심히 준비했는데 저희가 이제 캠핑 가는 동안 아, 남편이 유튜브 찍을 거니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 지금. 아, 앞이 안 보입니다. 아니,
맨날 날씨 좋다고 얘기하는데 캐나다가 하필 캠핑 가는 날 이렇게 나와.
어,
이해가 안 간다.
그러니까 이번 주 날씨가 계속 계속 좋았잖아.
이번 주가 아니라 캐나다는 항상 맑아.
어, 여름에 날씨가 괜찮았거든.
그 캐나다는 아니지만 어떤 오타와랑 온타리오는 웬만하면 날씨가 좋아.
어, 여기 Tanger Outlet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알바를 지금 하고 있고.
일어나. 아,
아, 첫날부터 좀 걱정이 됩니다.
로아는 어디였어? 근데 옆에 딱 곰이 있는 거야.
음.
어, 곰이 옆에서 딱 누워 있는 거야. 그래서 놀라가지고 어?
어,
와 소리 질렀는데 딱 이렇게 눈 떠보니까 옆에 뽀꾸미가 이렇게 누워 있어.
어, 어.
<laughs> 약간 털이 약간 느낌이 꿈에서도 뭐 느낌이 너무 리얼하게 나가지고.
아니, 이번에, 어. 아니, 이게 캐나다에는 곰 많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베어 스프레이 저희가 샀거든요. 베어 스프레이 사는 이유가? 설명해 주세요.
뭐 비상용으로 사는 거죠. 예, 뭐 곰을 실제로 맞닥뜨릴 일은 그렇게 많이 없는데 실제로 이제 그런 와일드한 큰 곰이 나타났을 때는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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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가격도 비싸요.
그러니까
얼마지? 칠십이 불?
뭐 tax 포함해서 칠십 불 좀 넘었죠.
칠십 불 정도 되고, 그 다음에는 등록 절차가 있어요.
예.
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네.
근데 곰 스프레이 사니까 꿈에서도 곰이 나타납니다. <laughs> 웃기다 진짜.
그러니까요. 사실은 그 알콘킨 쪽에는 grizzly 같은 베어는 없고 대부분 블랙 베어만 있어서 걱정하지 말라고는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첫 그거니까 음, 그렇게 하는 겁니다.
혹시나, 어, 혹시나 해서 안 사면 또 나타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가볼게요. 알았어. 잠깐만.
커피는?
잠깐만. 커피도 가져가야지. 어, 날씨, 날씨가 정말. Thank you.
어이라. 음.
잘 다녀오세요.
음.
와, 이게 Tanger Outlet입니다. 잘 가세요. 우산 있긴 한데 지붕이 있어가지고. 오타와 관광이나 만약에 장기 체류 하러 오시면은 여기 Tanger Outlet이라고 어, 쇼핑하기가 좋습니다. 저도 여기서 지금 알바를 하고 있고요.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크진 않지만 항상 자주 할인 행사하고 있고요. 오늘은 비가 와서 어, 얼마나 <laughs> 손님이 많을지 모르겠지만 어, 항상 여기 주말에 엄청 북적거리거든요. 그래서 쇼핑하, 쇼핑하기 좋습니다. 드디어 쉬는 시간입니다. 오전에 네 시간을 일하고 지금 어, 삼십 분 쉬는 시간이거든요. 어, 캐나다에서 보통 회사에서도 <laughs> 점심시간이 짧아요. 삼십 분. 여기 아울렛 안에 그 푸드코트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샌드위치나 일, 일식. 그런데 저 포함해서 보통 직원들은 다 도시락을 싸서 점심을 먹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아울렛 내에서 점심을 하면 보통 뭐 한 십육 불? 이십 불인 것 같거든요. 음료수까지 하면은 더 비쌀 수도 있고. 여기 현지 시간 세 시 삼십 분인데 점심시간이거든요. 그런데 비가 와서 사람들 많진 않습니다. 음, 여러분, 세포라 열렸습니다. 아니, 엊그제만 해도 수리하고 있었는데, 공사하고 있었는데 열었네요. 그랜드 오픈 칠월 십일일. 브레이크가 끝났고요. 지금 다시 매장에 가고 있는데 아까 매니저가 저보고 할 말 있다고 하셔가지고 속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남편한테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너무 기대하지 말라고 하네요. 아, 이따가 한번 드-, 매니저랑 얘기를 해보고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비가 오고 있네요. 퇴근했습니다. 일곱 시고요. 저녁. 오늘은 여덟 시간 일을 했거든요. 아까 이제 점심때 매니저가 불러서 할 얘기가 있다면서 아, 조금 <laughs> 아, 걱정했지만 오히려 저한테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 조만간에 승진이 될 것 같아요.
파트타임이지만 어쨌든 지금 제가 뭐 영업사원으로 일을 하고 있고, 아, 그 다음 단계가 티엘이거든요. 팀 리더라고. 아직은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뭐 계산도 하고 그리고 좀 팀원들 관리하는 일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급도 지금 시급이 최저 시급인데 아, 시급도 좀 올라갈 것 같고 아직 자세한 <laughs> 사항은 안 알려줬지만 조만간에 이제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만나서 앞으로 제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하고도 조만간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캐나다 오시면은 아, 이제 retail job 하게 되면은 이 정보가 도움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비도 오고 빨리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